16기 여러분, 입학한 지 엊그저께 같은데 벌써 3년이 지났다니 놀랍고 대견스럽습니다. 여러분들 그 시험 잘 준비한 만큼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능성은 앞으로도 계속 열려있기 때문에 지금 이 점수에 너무 낙담하지 말고 앞으로 계속 도전하세요. 도전하시면 그 뜻을 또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뤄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재수없어 우리 반. 재수없다. 재수하지 않는다. 3학년 1반 화이팅입니다. 수능으로 이행시 가겠습니다. 운 띄워주세요. 수. 수시로 가지 그랬냐. 능. 능력을 보여줘라! 수능 화이팅!
너네 어떻게 했는지 다 지켜보고 고생한 거 아니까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확신해. 수능 진짜 잘 봤으면 좋겠고 다 찍은 거 다 맞길 바래. 웃으면서 보자.
저는 국어쌤이니까 더 얘기하면 울컥할 것 같으니까 여러분을 생각하며 나태주님의 응원이라는 시를 읽어줄게요. 오늘부터 나는 너를 위해 기도할 거야. 네가 바라고 꿈꾸는 것을 이룰 수 있도록 그날이 올 때까지 기도하는 사람이 될 거야. 함께 가자. 지치지 말고 가자. 먼 길도 가깝게 가자. 끝까지 가보자. 그 길 끝에서 웃으면서 우리 만나자. 악수를 하자. 악수하며 하늘을 올려다보자. 여러분을 끝까지 응원하는 제가 있으니까요. 최선을 다해서 수능시험 잘 보시길 바랄게요. 화이팅!
올해는 수시는 생각도 안 하고 수능만 바라보고 뛰어온 거 맞지? 매일같이 야자하면서 힘들었겠지만 수능 이제 곧 다가온다. 가서 수능 부셔버리고 와. 파이팅!
네, 여러분들의 3년간의 노력과 눈물과 피와 땀이 <laughs> 헛되지 않길 바라며 모두 모두 시험 잘 봐라! 야!
그동안 열심히 공부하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시험장 가셔서 좋은 결과 있길 기도합니다.
이 중요한 날을 위해서 선생님이 컨디션 유지 팁 알려줄게. 첫 번째, 긴장해서 막 위 아프고 배 아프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미리 전날에 유산균 챙겨 먹고 당일날 소화제도 가져가. 그리고 두 번째, 집중, 불안 줄여주고 뇌가 잘 회전하게 도와주는 게 비타민 B, 칼슘, 마그네슘이거든. 이걸 미리 잘 챙겨 먹고 그것도 없으면 보건실에 들려 챙겨줄게.
우리 16기 친구들 3년 동안 배우고 공부했었던 모든 것들이 수능에 다 출제되길 바라며 여러분들 모두 잘 풀고 잘 찍길 바랍니다. 16기 화이팅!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원래 가려고 했던 대학교는 여기였어. 근데 어쩌다가 우리가 원치 않게 이렇게 범위가 넓어졌지만 여기에서 놀 게 아니라 이제 우리가 어딜 가야 되냐면 봐봐. 여기를 가야 돼. 여러분의 무대는 전 세계야, 얘들아.
여러분 3년 동안 열심히 노력하고 준비해 왔잖아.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분명히 여러분에게 모두에게 좋은 결과가 있을 거야. 자, 선생님은 서울 영상고 3학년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수능 하나로 너희들의 인생이 결정되는 건 아니겠지만 그러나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고 또 앞으로의 인생도 늘 기도하면서 너희들이 비전과 소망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제가 늘 응원할게요. 화이팅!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셔서 시험을 잘 볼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힘들 때마다 손 꾹 쥐고 그렇게 생각하세요. 지금 되게 힘들어도 우리는 결국 해피엔딩일 거니까 아, 엔딩 얼마나 행복하려고 우리 지금 이렇게 힘드냐 하고 최선을 다하세요. 남은 순간 뭐든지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아무튼 행운을 빌게요. 안녕.
올해도 수능 찍는 것마다 다 맞는 기적이 일어나길 바라고 수능을 준비하지 않고 취업을 준비하는 친구들도 원하는 취업처에 모두 다 합격하길 바랄게. 자, 화이팅! 됐지?
네.
할 수 있을 거야. 할 수가 있어. 그게 바로 너야. 너희들은 할 수 있어. 화이팅! 아, 됐어.
여러분 꼭 시험 즐겁게 재밌게 보시고요. 수능날만큼은 꼭 노력 이상의 결실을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귀여운 3학년들 수능 화이팅!
화이팅! 아, 진짜 웃긴다.
화이팅!
축복하고 축하드립니다. 입시와 수능이 모두 끝나고 아쉬움 없이 환하게 웃으실 선배님들을 위해 저희 서울영상고등학교 학생들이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